안녕하세요. 까는 브이로그입니다. 오랜만에 깔려니 잘 안 까지네요. 뭘 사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에어태그를 사봤습니다. 이걸 달면 잃어버린 키도 찾아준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크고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커버를 빼면 태그가 활성화됩니다. 에어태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신의 OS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4개에 10만원 정도 아이 둘의 강아지 고양이에게 설치할 예정입니다. 아이폰에 갖다 대면 등록이 시작됩니다. 연결을 누르면 어떤 곳에 사용할지 고를 수도 있고 직접 입력도 됩니다. 연결과 등록이 끝나면 Find My에서 에어태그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설정에서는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최신의 아이폰이 아니라면 가까이에 있어도 기본 맵으로 찾게 됩니다. 4개 중 하나를 마이캣으로 등록합니다. 이걸 LA까지 비행기 태워 보내볼 예정입니다. 최신 아이폰인데도 이렇게 나오면 설정에서 정확한 위치 설정 허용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건 애플에서 같이 파는 열쇠고리인데요. 사진과 색깔이 좀 다릅니다. 에어태그를 열쇠고리로 쓰려면 필요합니다. 에어태그보다 더 비싼 액세서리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디자인하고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 가격은 3, 4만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 똑딱이를 열어서 이렇게 벌린 다음 에어태그를 삽입하면 됩니다. 단 따로 투명 커버가 없어 keychain에 넣어도 스크래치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대충 이런 모습이 되네요. 약간 무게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앞으로 키는 잃어버릴 일이 없겠습니다. 이제 작동이 잘 되는지 체크합니다. 이리저리 움직여보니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럭저럭 잘 작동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시그널이 미약하다? 이런 메시지가 종종 보입니다. 에어태그는 기본적으로 Find My Network를 사용합니다. 애플 제품이 연결된 네트워크로 작동되기 때문에 애플 제품이 많이 없는 아프리카 오지나 사막에서는 작동이 잘 안될 겁니다. 이렇게 아이들 가방에 하나씩 장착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잘 작동하네요. 농담입니다. 동의를 받았습니다. 근데 항상 잘 작동되는 건 아닙니다. 항상 실시간 작동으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습니다. 대체로 로컬에서는 잘 됩니다. 이제 에어태그를 비행기에 태워 멀리 보내려고 합니다. 당일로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 일을 보고 바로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출발은 텍사스 공항입니다. 비행기는 LA로 출발합니다. 아무래도 Find My Network를 쓰기 때문에 위치 정보가 정확해지진 않습니다. 비행기 아니고 airplane mode로 되어 있어 직접적으로 에어태그를 찾지 못하지만 Find My Network에 연결된 주변의 다른 애플 기기에서 제 에어태그가 검색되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로 4시간 거리인 LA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비행 중인데도 생각보다 잘 잡힙니다. 물론 확대해보면 대략적인 위치만 표시해줍니다. LA가 보입니다. 재미로 에어태그를 해봤는데 기대 이상입니다. 집 나간 고양이를 잃어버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후 1시 30분, 새벽 6시에 출발한 고양이는 LA에서 일을 보는 중입니다. 우리 고양이는 피곤할 만도 한데 다운타운에서 미팅 중입니다. 오후까지 일을 다 보고 저녁 비행기로 다시 돌아오는 중입니다. 돌아오는 길도 에어태그는 위치를 잘 표시해줍니다. 이날 고양이는 에어태그를 달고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까지 하루 종일 위치를 보고해 주었습니다. 장거리 live tracking은 나쁘지 않지만 Find My Network에서 벗어나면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애플에서 2년 전부터 루머로 나왔던 에어태그가 막상 나오니까 가격 대비 적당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과 Find My Network를 사용하다 보니 지역에 따라 정확하게 찾을 수도 있고 다소 delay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차, 키, 애완동물 애들에게 하나씩 해두면 마음의 안심은 될 것 같습니다. 지도 기능만 잘 지원해주면 한국에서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재미로 사둔 건 많은데 요즘 영상 편집에 집중을 못해 다소 늦어지는 점 죄송합니다. 다음은 새로 나온 애플 TV 4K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